여러분 여기 어디게? <laughs> 안에 마린이가 있을 겁니다. 주헌이. 내가 창피해? 여기가 어디냐? 이모가 있는지 아니고 주헌이가 있는지.
아니 원래 내가 거기 앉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자리 옮겼어.
프로 유튜버 친구네. 진짜 대단한 철판이다. 멋있게 생겼어. 주헌 한입 해. 주헌. 여기 주헌 한입 해. 주헌 한입 해. 맛있어. 주헌이는 안 와?
전화해서 오라 해 빨리.
안 돼, 나 주헌이 있으면 밥 못 먹어. <laughs> 새해. 주헌. 나 근데 진짜 용기 쩐다. 이게 MBTI I 맞나? 근데 이거 보는 사람들 다 나 E인 줄 알아.
이 같아. 소심한 이.
근데 저는 집에 있는 걸 좋아해서 딱히 사람과의 그런 거보다 집에 있을 때 에너지를 얻는 사람. 그래서 I가 나오는 것 같아.
응.
근데 생각해보면 내가 너무 바쁘게 살아왔어서 그래서 집을 원하는 것 같고, 내가 만약에 집에만 있는 사람이면 E가 나올 것 같지 않아?
응.
김가루. 주헌이 머리카락 아니야? 근데 여기 이전했나 봐요. 애들 주헌이 사진도 이렇게 안 되어 있었는데 바뀌었어요. 주헌도 안 온 지 오래된 거 아니야? 오늘 롯데랑 LG랑 야구하거든요, 지금. 근데 저는 부산 사람이라서 롯데 팬이거든요. 지금 롯데가 이기고 있거든요. 흔하지 않은 일이야. 근데 난 주헌이가 LG 팬 하라고 하면 LG 팬 할게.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고 내일 균이 페벌을 가야 돼서 새벽에 일찍 나갈 것 같은데요. 지금 퇴근하고 왔거든요, 저. 저 직장에서는 아무도 덕질하고 몰라요. 제가 유튜브 열심히 하고 덕질 엄청 열심히 하지만 사회생활에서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단 한 명도. 먹고 다음 장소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주헌도 맛있는 거 먹어라. 사랑한다. 내가 사진 붙이고 싶긴 한데 지금 꽉 차 있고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맛있게 먹고 갑니다. 사랑합니다. 커피빈에 또 왔어. 내일 새벽에 어떻게 가지? 이주헌 만났는데 이주헌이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임창균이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겠지. 근데 난 그래도 좋아.
그러니까 덕질을 하는 지금 나한테 이주헌은 완전 가까운데 현실에서 이주헌을 만나면 그걸 마주할 용기가 안 나. 그 밸런스 붕괴를. 클로버 가방 같지? 이거는 제가 화천에서부터
아니 근데 그 본 사람 보는 사람이면 다 알 수 있지 않을까?
진짜 그때부터 와주셨던 분이 있을까?
산청화 축제 가서 차마 전하지 못한.
그게 벌써 반년이 다 돼가.
나 있잖아, 주헌이 주려고 네잎클로버 배지도 만들어 왔어. 몰랐지? 근데 새벽에 잠이 안 온다 했잖아.
어, 이거 만들었어?
이거 만들고 몬둥이에 사인 받으려고 일부러 버전 2로 챙기고 미니 말레이에 저기 큰 말레이 아빠 만나러 왔는데 만나지도 못하고 <laughs> 미주 보여주려고 이것도 다 살고 왔는데 이거 계룡 가서 산 거. 그리고 이것도
그리고 이거 편지!
울지 마.
제가 뜬 네잎클로버인데요. 주헌이 만나면 주려고 떴었던 건데 그래서 항상 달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좀 달았어요, 요즘. 근데 제 향수 냄새가 나요, 그래서. 근데 이제 주헌이는 못 가지고 말랭이가 가지게 되었다. 퇴사, 퇴사.
갑자기?
저 이거 나예요, 여러분. 이 손 저의 이거 나야. 야, 야, 이건 너무 이거 나랑 이주헌이랑 너무 운명이잖아. 아니 이주헌이 아니 몬채널에 이주헌이 손 잡는 사람이 한 명 나오잖아 지금 이 영상에. 근데 나잖아. 야, 잠깐만. 저 여자가 나라고.
이 아련한 손.
아니 주헌이가 나를 너무 찰나를 잡아주고 갔어. 진짜.
그러니까 몬 채널에서 지금 이 제 손과 주헌이 손이 잡는 걸 이게 더 감격스러운 이유가 뭔지 알지? 내가 이때 못 찍었잖아.
응.
근데 온 세상이 나를 주헌을 찍어줘. 나랑 주헌을 찍어줘.
심지어 몬 채널에도 저도 찍어줬지. 그다음 키트에서도 찍어줬지. 결혼해?
그러니까 제가 팬콘 때 모든 멤버들과 손을 잡았거든요. 2층 1열에서. 근데 제가 주헌이 때만 제가 못 찍었어요. 저기 왼손에 핸드폰 들고 있긴 한데 큰오빠가 먼저 손을 잡았을 때 큰오빠를 잘 찍고 두 번째로 주헌이가 왔는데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주헌이를 보고 제가 핸드폰이 왼손에서 완전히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주헌이를 딱 못 찍고 이제 형원이, 기현이, 창균이 순서대로 손을 잡았는데 다 다른 애들은 다 잘 찍었어요. 근데 주헌이만 못 찍어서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소장하면서 볼 약간 증명할 자료가 없었는데 키트에도 저랑 주헌이랑 손 잡는 게 나오고 제가 이거 916 <laughs> 오늘 처음 보는데 그것도 마린이가 아니었으면 안 봤을 거예요.
응.
<laughs> 솔직하게 말해서. 근데 갑자기 저건 니 아니야? 이렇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0.2초 정도 나오는데 <laughs> 그걸 알아보고
대단하지.
진짜 대단하긴 하네. 근데 진짜 온 세상이 도와주나 봐요, 저의 덕질을. 그러니까 저랑 주헌이 손잡는 부분만 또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주헌이랑만 손을 잡은 거면
응.
딱히 운명이다 뭐 모르겠는데 모든 멤버와 잡았는데 키트랑 몬채널에서 말아주는 건 내가 주헌이랑 손을 잡은 영상들이야. 만약에 여기서 창균이랑 잡은 거 내가 나왔어 막.
그러면 난 이거 안 그거 해줬어.
<laughs> 그냥 배 아파서?
응.
만약에 형원이랑 잡은 거 나왔다. 그럼 체프 난리 쳤을 거예요 진짜. 배 아파서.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운명이지 않냐며. 저 좀 행복한 것 같아요. 나 진짜 오늘 기분 없어서 그러나?
그런가 봐.
주헌아 봤어?
이주헌 봤냐고. 이제 책임져라, 이주헌. 이주헌 빨리 나와서 책임져라. 네가 먼저 나 꼬셨으니까 책임져라. 아, 근데 너무 툭 치고 가가지고 짧은 순간에 너무 아쉽다. 딱 그래서 그 손을 딱 맞잡는 거를 이렇게 흔들리게 밖에 잡을 수가 없는 게 너무 아쉽고요. 아무튼 사랑합니다. 운명이야!
야, 니 소년이랑 손잡는 것도 나와.
지금? 여기에?
봐봐. 내가 이걸 천천히 보고 있었거든? 봐봐.
어?
니잖아.
이것도 나야. 응.
이 니잖아.
어.
잡았다.
전화. <laughs> 그니까 여러분 이거 저예요. <laughs> 얘 플로치 낀 손 저예요.
찹!
찹! <laughs> 야, 이전이 뭔데?
내가 영상 잘라 따서 줄게.
주헌아, 넌 나랑 운명이야. 어쩔 수 없어. 책임져야 돼. 사랑해, 사랑해, 이주헌.